Here I am to worship. Here I am to bow down. Here I am to say that you're my God. You're altogether lovely, altogether worthy.
샬롬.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아침입니다. 어느새 십이월이 됐습니다. 지난 십일 개월을 우리와 동행하시며 거룩한 리듬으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남은 한 달 십이월도 또 오늘 하루도 그렇게 말씀과 동행하며 거룩한 리듬으로 살아가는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함께 부르신 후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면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빕니다. 나는 밤낮으로 기도를 하는 가운데 끊임없이 그대, 그대를 기억하면서 조상 때부터 그렇게 한 것과 같이 내가 깨끗한 양심으로 섬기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대의 눈물을 기억하면서 나는 그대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나의 기쁨이 충만해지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대의 거짓없는 믿음을 기억합니다. 그 믿음은 먼저 그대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대의 어머니 유니게에게 깃들어 있었는데 그것이 그대에게도 깃들어 있음을 나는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대를 일깨워서 내가 그대에게 안수할 적에 그대가 받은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금 불붙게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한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아멘.
요즘 묵상이 굉장히 변화무쌍하죠. 한참 욥기를 묵상하다가 재빠르게 하박국을 마치고 이제 십이월의 첫날 디모데 후서로 넘어왔습니다. 디모데 후서를 묵상하며 바울이 가졌던 그 깊은 복음에 대한 지식과 또 복음을 살아내는 그 삶의 자세를 배우기 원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특별히 신뢰하는 동역자로서 그의 이름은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뜻입니다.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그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이 책은 바울 서신 중에 가장 늦게 기록한 것으로 바울이 두 번째로 로마 감옥에 갇혀있던 주 육십칠 년에서 육십팔 년 경에 쓰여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당시 바울은 어, 바울이 처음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와는 완전히 상황이 달랐습니다. 일 차 투옥 때에는 때와는 달리 자유라고는 없이 마지막 처형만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암담한 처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유언과도 같은 마지막 메시지를 전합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최후로 전하고 싶은 복음은 어떤 것일까요? 죽음 앞에서 그는 자기 인생의 어떤 부분을 회상하며 그 아들과 나누기 원했을까요? 디모데후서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줍니다. 바울은 무엇보다도 자기 없는 세상에 홀로 남겨져서 이 어려운 임무를 감당해야 할 디모데에게 다시 한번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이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당부하기 원했습니다. 당시 상황 역시 오늘날처럼 신학적으로 윤리적으로 혼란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디모데 앞에 펼쳐질 그 복음 전도자의 길이 그 평탄한 길이 아니라 온갖 고난을 이겨내야 할 그런 가시밭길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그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 마지막 편지에는 영적 아비로서의 비장한 마음과 개인적인 감상, 회상, 교훈, 슬픔, 확신 등이 뒤섞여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바울은 핍박자에서 복음의 그 증인으로 변화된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의 사도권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바울은 여러 차례 자신의 사도권을 강조하고 변호하지 않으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가 쓴 거의 모든 서신에서 자기가 사도된 것이 자기의 힘이나 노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며 하나님의 작정과 부르심에 근거한 것이라고 거듭거듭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을 내셔서 바울 서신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모든 편지에서 얼마나 열심히 자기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있는지 발견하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것입니다. 정말 어느 편지 하나 빠진 것 없이 나의 사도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른, 따른 것이다. 하나님의 작정에 의한 것이다. 그렇게 모든 편지에 그 사도권을 변호하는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전체 읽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울 서신 대부분 일 장 그리고 앞부분 일 절에 나오기 때문에 한번 오늘 시간을 내셔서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기가 사도된 것이 다만 하나님의 뜻만이 아니라 여기 디모데후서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된 것이라고 생명의 약속이란 말을 덧붙여서 강조합니다. 생명의 약속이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예수의 부활을 통해 모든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이 생명의 약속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라고 바울을 부르셨고 디모데를 부르셨고 또 우리까지도 택하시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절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은혜와 평강은 바울의 모든 서신에 등장하는 공식적인 인사 양식입니다. 오늘 바울 서신 한번 훑어보실 때 이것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거의 모든 서신에 은혜와 평강이 너희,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유독 디모데 전서와 후서에만 은혜와 평강 사이에 긍휼이라는 말을 첨가했습니다. 긍휼이란 불쌍히 여기는 마음, 측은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연약한 아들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너무나 필요함을 느꼈, 필요하다고 느낀 것 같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그 바울이 자기의 그 영적 아들 디모데를 얼마나 깊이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디모데 아시죠? 아, 아직 어리고 여러 가지로 심약한 디모데에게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 디모데에게만 은혜와 평강 사이에 긍휼을 더 추가한 것 같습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이 삼 절에서 바울은 밤낮 간구할 때마다 쉬지 않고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헤어질 때 디모데가 눈물 흘리던 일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 디모데가 더 그립고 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 바울과 디모데가 헤어질 때가 사도행전 이십 장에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그때 자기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데 거기서 나는 결박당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성령에 매여 간다. 너, 나는 너희를 다시 못 만날 수도 있다. 이런 작별 인사를 하면서 그 에베소 교회 장로들, 그 안에 디모데도 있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눈물 흘리고 목을 끌어안고 그렇게 헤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을 기억할 때마다 얼마나 그가 더 보고 싶고 그리운지, 그래서 네가 나를 만나러 오면 내 기쁨이 더할 나위 없이 클 것이라면서 이 바울은 이런 사적인 감정, 그 아들을 향한 애틋한 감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기쁜 마음으로 만날 수 있는 또 하나의 근거는 디모데 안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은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던 것인데 지금 디모데 안에, 네 안에도 있다고 바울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육 절에서 이 편지를 쓴 목적을 말합니다. 자신의 안수를 통해 디모데가 받은 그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금 일깨우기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복음 증거를 위해서 주신 것인데 바울은 디모데가 그 은사를 사용해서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은사에 대한 사람의 책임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에 따라 모든 믿는 자에게 영적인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몸된 교회와 이웃을 위해 계속 계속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해야만 그 은사가 계속 불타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은사를 우리 안에서 꺼트릴 수 있고 소멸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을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사가 있는데 그것이 소멸되게 내 안에서 꺼져가게 버려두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그 부르신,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이 디모데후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은사에 대해 다시금 불 피우는, 불 지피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여기서 마음으로 번역된 단어는 원래 영을 의미하는 프뉴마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기 왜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라는 말을 바울이 했을까요? 아마 디모데 안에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바울이 알았기 때문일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 우리는 두려움을 버리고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를 따라 섬길 때 우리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두려워할까요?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을 잃을까 봐 두려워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까 봐, 내가 가진 재산, 재물이 없어질까 봐, 지금 이 아름다운 관계, 직업 이런 것을 내가 성취한 것들을 잃을까 봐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내가 갖기를 원하는 게 있는데 그것을 얻지 못할까 봐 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라고 그랬습니다. 능력은 어떤 일을 대할 때 우리가 넉넉히 할 수 있는 일을 대할 때 사용하라고 주시는 은사입니다. 이 능력을 우리가 쓸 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랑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사랑을 통해서 아름다운 관계, 풍성한 관계가 되도록 주신 은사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사용할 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제는 우리가 사랑도 능력도 넘치게 하면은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넘치도록 하면은 부족함만 못하다고 했습니다. 절제 없이 사용할 때 그것이 넘쳐서 다른 사람의 경계를 넘게 하고 그 다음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대할 때 절제의 영을 사용하라고 주셨습니다. 우리가 절제의 영을 사용할 때 두려움 없이 마음껏 하나님의 은사를 발휘하면서 우리의 삶도 살고 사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디모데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다시피 디모데는 나이가 어린 사역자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주 중차대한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는 그런 사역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또 거짓 교사들이 판을 치던 시대였거든요. 그 거짓 교사들을 대적할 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그는 육체적으로도 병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주 나는 위병을 위해서 포도주를 좀 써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하기도 했었던 것처럼 그 육체의 그 연약함 때문에 의기소침해 있었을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 자기가 믿고 의지하던 영적 아비인 바울이 지금 투옥돼서 사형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점이라 그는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대해서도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정황을 잘 아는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야. 그러니 너는 그것을 사용해라. 마음껏 사용해라. 이렇게 지금 그 바울을, 디모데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디모데를 향한 바울의 간절한 뜻이기도 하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우리가 소멸하지 않고 그 믿음과 은사를 더욱 뜨겁게 불 지펴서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비겁하게 살지 말고 능력과 사랑과 그 절제의 영으로 살기를 소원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따라 그렇게 살기로 오늘 새롭게 다짐하는, 결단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우리는 취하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은 버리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두려워하는 마음을 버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취하겠습니다. 사랑을 취하겠습니다. 절제의 영을 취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 주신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교회를 든든히 건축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오늘 하루도 푸른나무교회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그 삶의 자리에 간섭하셔서 그렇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행하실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제 교회를 위해 중보하겠습니다. 오늘은 임, 중직자, 임직자 선거 마지막 투표일입니다. 온라인으로 아직 투표에 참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오늘 중으로 투표에 참가하셔서 정말 교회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든든한 일꾼들이 세워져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져가는 이천이십이 년을 맞을 수 있도록 투표에 참가, 참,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소중한 한 표를 사장시키지 말고 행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